저승사자. 바깥에 왜 귀신들이 춤추고 놀아?
사실 제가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가지고 부모님 유골을 제가 마당에 좀 모시고 있거든요.
마당에다 납골당을 만들어서 모시고 있다고요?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되면 첫 번째 정신병이 와요. 두 번째 나가서 객사해요. 세 번째 아무것도 아닌데 사고 나서 병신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몇 살이세요? 근데 우리 대주님 뒤에 왜 사자가 이렇게 쭉 따라왔어?
어, 어떤, 어떤 거죠, 그게?
저승사자.
아, 저, 제가요?
어.
어, 사실 몸이 안 좋아서 온 거긴 한데.
저승사자가 쭉 돌아 지금. 근데 내가 사자는 함부로 내가 내치질 않아. 귀신은 내가 내치는데.
네.
가슴 답답하지 않으세요? 잠도 못 잘 것이고.
네, 가위 계속 눌리고 막 자다 깨고 막 그래가지고 헛거라고 해야 되나?
한 가지 물어볼게. 주소 좀 대보세요. 집 주소. 이 집이 누구 거예요?
부모님 집 살고 있어요.
근데 한 가지 물어볼게. 우리 대주님아.
네.
바깥에 왜 귀신들이 춤추고 놀아?
사실 제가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가지고 부모님 유골을 제가 마당에 좀 모시고 있거든요.
마당에다 납골당을 만들어서 모시고 있다고요?
네.
그렇게 한 뒤로 지금 대주님 편한 거 있으면 얘기해봐.
근데 제가 원래는 부모님 집 안 살고 밖에서 뭐 공장 다니고 그랬었는데 제가 너무 뭐 해드린 게 없어가지고 너무 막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우울증도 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못 살겠다 해서 집으로 들어갔는데 부모님을 좀 딴 데 모시기가 좀 너무 죄송스럽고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당에 뒀는데 그러고 나서 집 들어갈 때마다 약간 막 소름이 돋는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추운 것도 아닌데 가위도 계속 눌리고
가위만 눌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불가사리한 일들이 매일 일어날 건데.
사람들이 다 안 믿는데 이거 다 제 실수라고 하는데 막 집에서 뭐가 계속 갑자기 막 떨어진다거나 팔에도 비기도 하고 막 숨도 잘 안 쉬어지는 것 같고 피부에 뭐가 나고 그랬는데 병원 가도 뭐 아무런 이상이 없더라고요.
자, 살아생전에 부모한테 못해서 그 마음과 취지는 정말로 이쁜 마음이에요. 그런데 지의 집에 터가 있잖아. 터신이 있잖아요. 이 터주신이 사람을 사는 거는 용납을 했는데 돌아가신 망자를 두르는 거는 터주신에서 지금 싫어하시는 격이다 그래요. 그래서 터주신이 지금 난리가 났어. 그 집에 들어갈라 하면 뭔가부터 기운이 눌리고 막 땡기고 막 지옥 같은 느낌 들을 텐데요.
저 부모님 땅에서 이제 농사를 짓는데 오히려 농사 짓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쉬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이게 집 터주신하고 성주신이 되게 센 집이에요. 보편적으로 점을 보러 가면 엄마 아버지 유골함을 넣어놨기 때문에 엄마 아버지의 귀신적이 혼령들이고 사자가 그런다. 다른 분들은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터주신하고 성주신이 지금 거꾸로 서 있어 다.
거기에서 사시는 우리 대주님은요, 깨지고 다치고 부서지고 머리통은 보사지게 아프고 추웠다가 더웠다가 천만 가지 조화를 다 부려요.
일을 막 하니까 몸쓴 일도 하니까 집에 돌아오면 막 너무 피곤한데 술을 아무리 먹어도 그것도 잠깐이고 그냥 깨자마자 또 막 가위 눌리는 기분 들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깨고 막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새.
어머니 가시고 아버지 나중에 돌아가셨죠?
예.
자, 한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짚어봅시다. 어머님 아버님 살아계실 때 지붕이 새갖고 위에다 뭐를 더 돌리셨어?
뭐 지붕 같은 거 하나 더 덧대고.
위에다 이렇게 덧대서 이렇게 비 안 새게 이렇게 만드셨죠.
예.
그게 이제 성주예요. 성주신이 동투가 났어요. 그 다음에 우리 대주님이 들어가서 터를 갖다 뭘 포크레인 들이대갖고 뭘 팠어?
어, 마당에 그냥 잠깐 그냥 텃밭 같은 것도 좀 만들고 그랬어요.
그죠?
예.
터를 건드렸죠.
예.
그런데 화장실을 어디로 옮겼어?
아, 화장실이 그 바깥에 있다가 너무 좀 불편해서 안쪽으로.
안쪽에다 냈죠.
예.
자, 대문이 원래 어머니 아버지 계실 때 대문이 있었는데 누가 대문 밀어버렸어?
제가 그냥 그 너무 좀 거슬려서 쪽 현관 잘 돼 있으니까 그냥 밀었거든요.
그치? 안에 시건장치 잘 돼 있으니까 바깥에 있는 대문 갖다 밀어버렸죠.
예.
거기서 오래 살면 죽어. 본인은 엄마 아버지 유골함을 갖다 놔서 지금 그렇다고 보편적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붕 꼭대기 위에 지붕이 새서 지붕을 또 올리면서 동투가 나서 엄마 아버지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본인이 들어가서 하고 부시고 때려 부셨단 말이야. 화장실을 잘못 고치면 무지무지하게 사고가 나요. 바깥에 있는 대문을 갖다 때려 부시고 잘못하면 집구석이 망하는데 거의 다 나가서 객사예요. 운전하다가 차 달려들어갖고 때려 박을 그런 순간순간이 많이 겪으실 거예요 지금.
예. 어, 저도 그냥 그게 좀 피곤해서 그런 건가 싶었는데.
그리고 어느 때는 내 집을 가려고 하는데 엉뚱한 논두렁 밭두렁으로 엉뚱한 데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자, 성주신, 터주신, 측간신장님이 아주 지금 싸움이 벌어졌어. 탈이 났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우리 씨를 갖다가 굴려보기도 하고 때려보기도 하고 미쳐버리기도 하고 잠도 못 자게도 하고 별짓을 다 하고 있어 지금. 거기에 엄마 아버지 유골함도 단 십 퍼센트는 작용한다. 이게 터주신, 성주신, 그 다음에 측간신, 그 다음에 수문장신이 지금 본인을 죽이려고 다 따라왔어요.
뭐, 그러면 어떻게 집을 이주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어, 없긴 한데.
집질 돈 있어? 이 집에서 살고 싶으면 비방을 하고 어떤 의식을 좀 치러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되면 첫 번째 정신병이 와요. 두 번째 나가서 객사해요. 세 번째 아무것도 아닌데 사고 나서 병신돼요. 빨리 서둘러서 이 부분을 재우시고 잡고 다 안정을 시켜야만이 본인이 이 집에서 살아도 먹고 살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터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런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이렇게 아프고 힘든 겁니다.
뭐 이런 거 뭐 또 하고 하면은 그럼 좀, 좀 건강이랑 이런 거 다 괜찮아지는 건가요?
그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고요.
네.
본인 총각이죠?
아, 네, 아직 결혼 못했습니다.
그죠?
네네네.
착한 여자고 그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죠?
네, 또 손주를 못 봐드리고 한 게 또 한이 돼가지고
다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게 부모님 유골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는 게 또 저는 나름 또 안심이 되고 그래가지고.
네, 그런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먼 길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